공과대 사 학년 김지윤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정말 이 추운 겨울마다 항상 어머님들 이렇게 뵙게 되는 것 같습니다. 이 학교와 그리고 고대병원은 정말 이 쥐꼬리만한 우리 월급을 정말 조금이라도 올리려면 올리는 것도 정말 달가워하지 않았던 몇 해를 저희가 학생으로서도 지켜봐 왔었는데요. 그래서 올해도 어김없이 이 미화노동자 동지 어머님들 여러분들께서 바로 이 추운 길바닥에서 다시 한번 생활임금 쟁취를 외쳐야 하는 상황에 이르렀다고 생각을 합니다. 지난해 고려대학교 당국은 등록금을 이 점 구 퍼센트 인상했습니다. 구십억 원에 달하는 돈인데요. 이 주식 투자로 날린 돈이 이백오십억 원이라는 이야기를 듣고 정말 화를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. 이 학생들을 쥐어짜내고 이 노동자들을 쥐어짜낸 학교가 정작 주식에서 이백오십억이나 되는 정말 우리가 감히 상상할 수도 없는 돈을 날려먹어 놓고는 이 뻔뻔하게 그래도 조금 요즘 올랐다라고 이 변명을 하는 모습을 보면서 과연 고려대학교 당국이 대학기관으로서 이 교육의 전당으로서 얼마나 자격이 있는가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이 고대병원 어떤 곳입니까? 바로 사람의 생명을 다루는 곳이고 인간 중심의 병원을 표방하는 곳입니다. 그런데 정작 이 병원에서 일하고 있는 미화노동자들의 삶이 인간답지 못한데 어떻게 인간의 생명을 다루는 병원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까? 이 진정한 인간 중심의 병원이라면 바로 그곳에서 일하고 있는 노동자들부터 행복해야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? 이 고려대학교 당국이 자유와 정의와 진리의 전당이라면 이 미화노동자분들의 이 먹고 살 권리를 당연히 보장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. 이 대학 당국이 겨우 이 퍼센트의 등록금 인하하면서 꼼수를 부리고 있는데 이 등록금은 팍팍 낮추고 우리 미화노동자분들의 임금은 팍팍 올려야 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 어떻습니까? 지금 우리 고려대 미화노동자분들의 싸움은 이 물가가 오르고 경제위기 때문에 고통받고 있는 우리 사회의 평범한 구십구 퍼센트의, 구십구 퍼센트들의 이 삶을 대변하는 저는 투쟁이라고 생각합니다. 이 동지들의 투쟁으로 이 최저임금을 인상시키는 투쟁까지 우리가 승리로 이끌 수 있다면 저는 구십구 퍼센트의 삶의 질이 조금이나마 더 올라갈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 이 대학을 대학답게, 이 병원을 정말 이 사람 중심의 병원으로 만들 수 있는 그 투쟁의 중심에 바로 여러 동지들이 계시고 바로 여러분들의 투쟁을 지지하는 저희 학생들이 있다고 생각합니다. 저희 학생들 끝까지 이 미화노동자분들의 인간답게 살 권리 쟁취를 위해서 끝까지 노력하겠습니다. 등록금은 내리고 우리 임금은 올립시다. 감사합니다.